일반적으로 봤을 때 스윙을 하면서 여기서 임팩트를 하고 빠져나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막혀버려요. 이렇게 어깨가 막히면서 힘을 이렇게 준단 말이죠. 이렇게 어깨가 막히면서 스윙이 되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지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저희야 오래 했고 많이 했으니까 하기 쉬운데, 어떤 느낌을 좀 가지면은 도움이 되냐면요, 이렇게 수건, 수건을 우리가 양쪽 옆구리에다가 끼우고 이렇게 끼워 놓은 상태에서 양쪽 옆구리에 끼워진 수건을 안 떨어뜨리려고 생각하고 스윙을 해보세요. 근데 처음에는 엄청 불편하실 거예요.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근데 저희가 이렇게 셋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떨어져요. 그래서 요 수건으로 해도 되고, 수건이 없다 그러면은 골프백에 장갑들 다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 장갑을 왼쪽 겨드랑이에다 끼워주시고 안 떨어뜨리고 지나가 보세요. 자, 이렇게 했는데 나 장갑도 없다,
아니면 이것도 안 된다.
장갑도 없다, 혹은 수건 장갑 해도 안 된다 하시면은 잘 맞추는 거는 솔직히 욕심이고, 셋업을 했는 상태에서 오른손만 왼쪽 이두박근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지나가 주세요. 그러면은 어깨가 이렇게 막히는 게 아니라 진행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방법에 대해서만 찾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잘 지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감을 늘리는 연습을 도구를 이용해서 수건, 장갑, 그리고 맨손, 이렇게 세 가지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